자, 빠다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. 아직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인게임에 보시면은 어둠의 거래 이벤트가 시작이 됐는데 이거를 알려드리기 위해 이제 녹화 버튼을 누른 건 아니고요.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가보시면은 바로 이 미스치프 메달 100개를 무료로 주고 있습니다. 여기 무료 누르면은 이렇게 받을 수가 있고요. 바로 보석도 팔고 있는데 뭐 혹시 뭐 이벤트 패스라든가 요 보석 싸게 팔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 FADA를 꼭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근데 분명히 슈퍼셀 스토어에 들어갔는데 저는 이거 안 보이는데요, 미스치프 메달 공짜 메달 안 보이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근데 저도 안 보였습니다, 처음에. 여기서 이제 계정 전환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동을 했죠. 자, 클래시 오브 클랜 스토어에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있네. 뭐지? 저는 이벤트를 이미 눌렀나 봅니다. 이게 안 뜨시는 분들은 나 눌렀나 봐. 안 뜨시는 분들은 게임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여기 있는 자동차를 눌러서 약탈자 왜건을 눌러서 여기라 한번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슈퍼셀 스토어에 가가지고 새로 고침을 하면은 보입니다. 그렇게 해야 보이니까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무료 메달이 이제 이거 말고도 또 나온다고 하니까 제가 그때그때마다 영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벤트 열심히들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죠. <laughs>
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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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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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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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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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